안녕하세요. 여섯 숫자입니다. 오늘은 바로 가겠습니다. 로또 제1113회 당첨 예상 번호, 어떤 번호냐? 최근 10주간 기준입니다. 자, 1등 번호 다음으로 나온 숫자를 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16, 20, 26, 36, 42, 44 이렇게 여섯 숫자가 나왔죠. 축하 인사해드리고, 최근 10주 기준으로 16번이 한 번이 나왔고요. 20번이 한 번이 나왔습니다. 26번도 한 번, 36, 42번이 한 번, 44번이, 잠시만요. 36번은 12주, 죄송합니다. 12주 전에 나온 걸 가지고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자, 한번 시작 한번 해볼까요? 44번이 두 번이 나왔고요. 첫 번째 16번이 최근 10주 동안 한 번이 나왔죠. 한 번이 나왔고 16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 이렇게 여섯 숫자, 그리고 20번이 한 번이 나왔죠. 20번이 한 번이 나왔고 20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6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와 있고, 36번은 10주에 안 나왔기 때문에 12주 전에 나왔던 36번 다음으로 나온 여섯 숫자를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42번도 마찬가지로 10주 동안 한 번이 나왔고 42번 다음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44번이 10주 동안 두 번이 나왔습니다. 두 번이 나왔고 44번 다음으로 12숫자 이렇게 기재를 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1등 번호 다음으로 나온 숫자 공동으로, 아시겠죠? 공동으로 나온 숫자들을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의상으로 두 번, 세 번, 네 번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번 볼까요? 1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1번 16번 다음으로 1번이 나왔죠. 그리고 44번 다음으로 1번이 나온 걸 볼 수 있고요. 1번 두 번이 나왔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을 볼게요. 3번 16번 다음에 3번, 20번 다음에 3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번, 자, 그러면 45번을 보겠습니다. 45번은 16번 다음에 45번, 20번 다음에 45번 이렇게 공동으로 두 번이 나왔습니다. 45번. 다음에 10번을 보겠습니다. 10번은 26번 다음에 최근 10주 26번 다음에 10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44번 다음에 10번이 나왔습니다. 공동으로 나온 두 번이 나왔기 때문에 10번. 다음에 12번을 보겠습니다. 12번을 볼게요. 12번은 26번 다음에 12번 나왔죠. 그리고 44번 다음에 12번이 나왔습니다. 공동으로 10주 전에도 10주 안에 26, 20, 44번이 함께 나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다음 12번을 보겠습니다. 12번. 12번을 봤군요. 12번 정신이 없습니다. 제가 12번이 두 번 나왔고요. 이렇게 나와 있고, 다음은 19번을 보겠습니다. 19번, 26번 다음에 19번, 그리고 44번 다음에 19번, 19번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한다는 걸 참고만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4번을 보겠습니다. 14번, 36번 다음에 14번, 다음에 42번 다음에 14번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두 번이 나왔습니다. 14번 적고, 자, 마지막으로 38번을 보겠습니다. 38번, 36번 다음에 38번, 그리고 44번 다음에 38번이 나온 걸 볼 수 있지요. 자, 이렇게 두 번 나온 거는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세 번 나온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20번 다음에 30번이 나왔죠. 다음에 42번 다음에 30번 있죠. 나온 숫자, 그 1등 번호 다음으로 나온 숫자들, 그리고 44번 다음에 30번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1등 번호 다음으로 나온 숫자이기 때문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20번 다음에 그 다음에 33번 한번 보겠습니다. 33번이 20번 다음에 33번, 그리고 26번 다음에 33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44번 다음에도 33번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3번. 자, 적어보고, 그 다음에 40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40번, 26번 다음에 나온 숫자들이 40번, 다음에 42번 다음에 나온 숫자가 또 있죠. 40번. 그리고 44번 다음에 나온 숫자 40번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에 나온 숫자들을 했고요. 그 다음 네 번 나온 숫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가 어떤 숫자냐 하면은 20번 다음에 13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6번 다음에도 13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36번 다음에도 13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44번 다음에도 13번이 나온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총 4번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3번. 최근 10주 기준으로 1등 번호 다음으로 나온 숫자 중에 공동으로 나온 숫자들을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으로 나눠서 뽑아봤습니다. 한번 볼까요? 1번, 3번, 45번, 10번, 12번, 19번, 14번, 38번이 공동으로 두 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30번, 33번, 40번 이렇게 공동으로 세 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3번이 네 번이 나왔습니다. 공동으로. 이렇게 4번이나 29번은 다 한 번씩이기 때문에 공동으로 나온 숫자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 개수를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공동으로 나온 숫자들이 12숫자, 이렇게 공동으로 나온 숫자들은 마감을 하고요. 12숫자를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마감을 하고 다음에는 10주 이상 1등 번호에 출연하지 않은 숫자를 참고 삼아 제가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5, 8, 9 이 번호를 꽤 오래 적지요. 그 다음에 15, 17, 18, 23, 25, 그리고 28, 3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숫자. 자, 오늘은 공동으로 나온 숫자 12숫자, 1등 번호 다음으로 나온 숫자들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은 지난주에 나왔던 1등 번호의 다음으로 나온 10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번호가 12숫자 공동으로 나온 숫자들 12숫자가 있고요. 그리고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를 가지고 10숫자를 가지고 저는 지금 바로 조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공동으로 나온 숫자들을 바로 차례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나갑니다. 저는 한 숫자를 이렇게 나가도 되는데 저는 옆으로 나갈 수. 자, 1번 첫 번째, 그리고 3번, 이 위에 나가는 게 지금 두 번 나왔던 숫자들이죠. 그 다음에 45번, 45번, 10번 합하면은 22개의 숫자가 나오지요. 10번, 12번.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렵게 잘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19번, 14번, 자, 보이시나요? 38번, 38번, 그 다음에 세 번 나온 숫자들 30번부터 할게요. 30번, 그 다음에 33번, 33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40번. 자, 그 다음에 네 번 나온 숫자 13번, 13번 연속 번호가 됐네요. 그 다음에 12숫자를 다 넣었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갑니다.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 한두 개는 항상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엮고 있습니다. 자, 5번, 다음에 8번, 다음에 9번, 그 다음에 15번, 15번, 그 다음에 17번, 17번, 18번, 그 다음에 23번, 23번, 25번, 네 번째 다 끝났죠. 그 다음에 28번, 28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2번. 다 채워지지 않았죠, 아직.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 1번, 1번으로 1번, 3번, 그 다음에 45번. 자, 마지막 숫자들 10번, 그 다음에 12번, 연속번호 3개가 나왔죠. 그 다음에 19번, 이 연속번호, 그 다음에 14번, 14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8번. 이렇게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오늘은 이렇게 1등 번호 다음으로 나온 공동으로 나온 숫자들 가지고 12숫자 가지고 조합을 한번 해봤고요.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 10숫자 플러스 해가지고 22개의 숫자를 가지고 간단하고 아주 간단하게 조합을 한번 해봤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참고를 하시고 어떤 방법으로 번호는 좋은 번호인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을 조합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 방법 구독자님들의 나름대로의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